쇼미남이 가져왔다. 직접 구입해서 사용중인 반려동물템 십칠. 니 이거 안 써봤지? 이 파스텔펫 반려동물 베어 반자동 급수식기 써봐라. 이제 귀여운 핑크색으로 우리 강아지나 고양이도 스타일리시하게 물을 마실 수 있다 아이가. 자동급식 기능 덕분에 바쁜 날에도 걱정 없이 애들한테 물을 줄 수 있어. 완전 편리하다. 이거 완전 물건이데이. 급수식기가 포함되어 있어서 따로 준비할 필요도 없다. 그리고 디자인도 귀여워서 인테리어에도 딱 맞아. 애들이 물 마시는 모습 보면서 뿌듯함이 쏙 들어온다. 이거 안 쓰면 손해다 손해. 한번 써봐라. 진짜 물건이다. 니 이거 안 써봤지? 이 도그아이 반려동물 타이디 테이블 식기 이 구 써봐라. 우리 강아지가 밥 먹는 게 불편해 보여서 구매했는데 이거 완전 물건이데이. 깔끔한 아이보리 디자인이라 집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. 두 개의 식기가 있어서 사료와 물을 따로 놓을 수 있어 편리하고, 바닥 미끄럼 방지 기능 덕분에 식기가 움직이지 않아서 안정적이야. 특히 높이가 적당해서 강아지가 편안하게 먹을 수 있고 세척도 간편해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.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소형견에게는 약간 높은 감이 있다는 거지만 전반적으로 반려동물이 편하게 식사할 수 있는 좋은 제품이야. 이거 안 쓰면 손해다 손해. 한번 써봐라. 진짜 물건이다. 니 이거 안 써봤지? 이 디클펫 자동급식기 에이티 삼백십 써봐라. 외출할 때 우리 애기밥 걱정 없애주는 필수템이데이. 하루에 네 번까지 자동으로 급여해주니까 집에 없을 때도 안심하고 나갈 수 있다 아이가. 스테인리스 재질로 위생적으로 관리하기도 쉽고 디자인도 깔끔하니 인테리어에도 찰떡이네. 특히 음성 녹음 기능은 정말 꿀템. 내가 녹음한 목소리로 밥 먹어 하면 귀여운 애기가 또르르 달려오는 모습이란. 또 전원 끊겨도 건전지 모드로 작동하니까 정전 걱정도 없다. 이거 안 쓰면 손해다 손해. 한번 써봐라. 진짜 물건이다.